Hi! 저희가 오늘은 특별한 곳에 왔어요. 여기 어디죠?
일군이에요.
일군인데 한국 식당에 왔거든요. 근데 베트남에 한국 식당이 많은데 왜 여기가 특별하냐면 그건 나중에 공개할게요. 일단 들어가 볼까요?
사람 많은데? 여기는 한국 식당이라서 그래서 제가 여기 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골라봐요.
여기는 아예 베트남 메뉴는 아예 없는 거죠?
네, 이거 안 줘.
와, 진짜 뭐 굴보쌈도 있어, 심지어. 어, 음료수도 소주, 막걸리도 있습니다. 거의 그냥 한국 식당인데요?
네, 주인은 베트남 사람인데 운영하고 있어요.
아, 주인은 베트남 사람인데 음식은 이제 다 한국식이다.
네,
저희 이제 열한 시 사십삼 분. 점심시간이 가까워오고 있긴 한데 여기 진짜 거의 테이블이 거의 지금 만석이에요. 사실 이 식당은 진아 친언니가 하는 식당이에요.
네, 맞습니다.
<laughs> 진아 친언니가 한국분이랑 결혼을 하셨는데 여기 베트남에 한국 식당을 차리셨어요.
네,
진아 말로는 언니가 베트남 사람인데 베트남 음식은 못하고 한국 음식을 잘한대요.
<laughs> 맞습니다.
저희가 이 가게로 홍보하러 온 목적은 아니고 제가 저번에 한번 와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한국분이, 한국분이 남편이니까 남편분이 요리를 하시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전부 다 친언니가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놀랐어요.
그리고 음, 베트남에서는 한국 식당이 많이 있잖아. 근데 여기 가격보다 다른 사, 아, 다른 가게보다 너무 비싸하지 않고 양도 많아서 그래서 네네.
맞아, 맞아. 음, 맞아. 양이 진짜 많았어.
짜잔!
짜잔! 저희 주문한 음식 나왔어요.
맞습니다.
이게 아까 치즈 계란 김치 볶음밥. 이거는 진아가 시킨 보쌈. 진아가 마지막에 굴라면도 시켜가지고 저희 둘이서 이거 다 먹어야 돼요.
네,
안녕. 먹어볼게요.
저는 보삼입니다.
어, 완전 한국식으로 <laughs> 김치에 마늘에 고추까지 넣어가지고 <laughs> 제대로 먹는군. 베트남 커플이 있는데 보쌈을 시켰어요. 보쌈이 여기 되게 인기 메뉴인가 봐.
네. 전시까지 있었는데 근데 지금 빈자리 없었어요. 만약에 여러분 오면 그 미리 어, 뭐, 일찍 오면 좋겠어요.
한 열한 시쯤에 오시면 그래도 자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 다 먹었습니다. 진아가 분명 다 먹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라면까지 시켰는데 결국에 다 남겼어요. 욕심쟁이야. <laughs> 와, 그렇게 먹었는데 이십이만 팔천구백 동, 만 이삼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 세 개 먹고. 진짜 가성비 good이죠?
응.
저희 밥 다 먹었고 이제 집 가기 전에 시장에 갈 거예요. 여기
Blue skies, summer nights, chasing dreams and catching flights. Music up, take a drive. By the sea, V I P, drinking smoothies on the beach. Take a sip, feel the heat. This is the summer of love. Moving so fast and it only comes once.
Đi đâu?
So let's make this last.
Đi chợ.
When the summertime comes, better make it a blast.
시장 도착했습니다.
'Cause you only live once, so forget your past.
맛있는 거 많이 사자.
It's the summer. We got a party tonight like no
오, 아. 그냥 시장 풍경은 한국 전통시장이랑 되게 비슷해요. 위에 이렇게 천막도 쳐져 있어서 비 올 때도 볼 수 있고. 여기는 지금 왜 다 닫았지?
이거는 원래 아침에 고기는 사, 아, 팔았는데 근데 지금은 고기 다 팔았어. 그래서 없어요.
아,
이거는 아침에만 팔았고
오, 그렇구나. 뭐 사는 거죠?
이거는 대파예요.
양파, 양파.
이거 양파?
양파야, 양파.
이거는 là hành tím đúng không? 집에 딱 남았잖아요.
어.
그래서 이거 같이 요리해. 해볼게요.
오, 만동. 저거 오백 원이래요.
야, cảm ơn cô.
오, 진짜 신선해 보인다. 근데 다.
언니 야채 뭐 먹었어?
야채?
응.
야채 먹고 싶은 거 없는데. <laughs>
없어? 야채 있어야지.
그거 진아 뭐 할 수 있어? 모닝글로리 볶음?
할 수 있는데 근데 가게보다는 아마는 별로야.
그래? 그래도 그거 한번 해보자. 아, 이게 모닝글로리 만들 때 쓰는 게 이거야?
Cái này à, mềm đúng không?
mười lăm ngàn bó. Ờ mềm.
얘도 오백 원이요.
Cảm
까문.
Cảm ơn cô.
ơn.
그때 진아가 산 닭도 이런 닭 산 거야?
어, 어제는 여기에 갔었어.
아,
뭐 먹고 싶어?
제가 민물 생선을 못 먹어서 바다 생선을 지금 먹으러 왔어요. 저거 고등어 같은데? Cái này cá biển.
Dạ, cá biển.
아, 손질하는 거 얼마 줘야 돼?
어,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아, 공짜.
진짜.
그냥 가져갈 수도 있고 이렇게 손질을 해주시기도 하는데 손질 비용은 따로 받진 않으시네요.
베트남어 là miễn phí nha mọi người.
응. <laughs> 야, cảm ơn. 다음 언니 과일을 좀 살래. 전 베트남에서 살면서 과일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진짜 없어요.
Không có.
망고스틴이 어떻게 하나도 없지? 망고스틴 없으면 용과라도 사보겠습니다. 진짜 망고스틴 있는 집이 한 군데도 없어요. 지금 십일월에 오면 망고스틴 못 먹어?
어, 엄마, 엄마. Có mật không ta?
어이, 깜짝이야.
Có mật. 이거는 왜?
아, 그래?
맛없잖아.
맛 없는 거야? 어떻게 알 수 있어?
색깔 볼 수 있지?
뭐가 다른 거야?
이거는 오래되었어.
아, 그래?
이거는 새로운 거야.
오, 역시. 오케이. 용과 두 개.
오케이.
Anh ơi, ở đây không có măng cụt hả?
Dạ, măng cụt hết mùa.
Đó.
Hết mùa. 음, 망고스틴 없대요. Bao nhiêu?
Hai lăm.
hai lăm. Dạ, cảm ơn.
Cái gì vậy? Được ăn thử không chú?
Ngon không?
Ngon.
Ngon. Ừ.
Rồi. Từ đó chú quay cho con nghe.
bốn mươi sáu.
Dạ.
Cảm ơn.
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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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i tiếng Việt với bà coi.
Nói gì giờ?
Hỏi gì cũng được. Xong rồi bà trả lời. 아니, 그제 직전에 언니랑 그 얘네 같이 이야기하는데 근데 베트남로
아, 뭐라고 얘기해?
À, hỏi gì cũng được, hỏi gì cũng được.
Em tên gì? Em tên gì?
Chị hỏi này khó quá, không trả lời được. Ít khi trả lời.
왜 말 안 해줘, 이름?
Hỏi cái khác đi.
À, em bao nhiêu tuổi?
Em hả? Chị đoán đi.
Hả?
Em mười tám tuổi.
언니 판단해.
mười tám. mười tám.
Không sợ, không bẹp á, trừ đi có qua.
Ok, bao nhiêu tuổi nè? Chính thức bao nhiêu tuổi?
mười lăm.
mười lăm.
À, mười lăm. À, mười lăm.
Ờ.
열다섯 살.
Đúng rồi. Hỏi tiếp đi.
À, sinh viên. Đúng không?
Không em.
Không? Tại sao?
Kể rồi.
mười lăm là sinh viên.
Học sinh.
Học sinh. À, học sinh.
Học sinh.
Viên là mười chín hai mươi.
À. À, dạ, dạ, đúng rồi. <laughs> Ok, bye bye.
Bye bye.
Ok, bye bye. Con cảm ơn chú.
Cảm ơn chú. 다 샀어, 이제?
다 샀어요.
아, 오케이. 그럼 이제 집 가자.
<laughs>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제 장본 거 정리해볼까? 냉장고에 넣어, 다 넣어야 되지? 지금은 저희 냉장고 상태가 어떻죠?
아무것도 없어. 아무.
물밖에 없어요. <laughs> 텅텅 비어 있습니다. 여기를 이제 가득 채울 거예요. 짠! 뭐가 달라졌나 싶지만 <laughs> 여기 고기랑 생선도 채웠고요. 야채실에 야채도 가득 채웠습니다. 이걸로 이제 맛있는 요리 해먹을 수 있어요.
가위 어디지?
저희 쌀도 샀고 뭣도 생겼지 우리?
쌀.
<laughs> 아니.
밥.
밥솥도 생겼어요 드디어.
여자들. Ở đó kìa.
응.
Sao em phải đó đi.
쌀 씻는 통도 샀는데 여기 옆에가 깨져서 왔거든요? 근데 그냥 귀찮아가지고 쓰는 데는 문제 없으니까.
이거 어디지? 하나, 둘, 셋.
셋, 세 컵.
세 충분하지?
응. 응.
충분해?
충분해. 뭐야? <laughs> 충분하냐고 왜 물어보는데? <laughs>
곤란했어.
불안해서?
어.
모자랄까봐?
네.
손으로 안 받쳐도 돼. 근데 이거를 좀 이렇게 해야 될걸? 응.
오.
좋지? 잘 샀지? <laughs>
그래. 오케이. 해보자.
밥솥 저희 사고 처음 써요. 과연? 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요.
계란말이 하는데 기름이 이렇게 많이 넣나요?
저도 모르겠어. 그냥 느낌이에요. 오, 되네.
<laughs>
오, 오케이.
너무 가까이 있지만 혹시 기름 튀면 큰일 난다.
댄댄댄. 완성했습니다.
보쌈이랑 진아가 해준 계란말이랑 밥이랑 해가지고 먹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도 호치민에서 하루 끝!
댄도 호치민에서 동서성 끝. <laughs>